네, 네, 네. 이제 사인은 다 했고, 예, 뭐 이렇게 Q&A 뭐 윤호한테 물어보라고 그래가지고 했는데, 예, 안녕하세요. 예. 어쩌다가 앨범이 나오게 됐습니다. <laughs> 네, I Know란 앨범이 나왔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지금 바디랭귀지 나오고 있으니까 뭐 관심 있으시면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번에 앨범이 I Know잖아요. 이게 첫 번째라는 뜻도 있고 했는데, 제가 그래서 팬 여러분들께 이렇게 질문 뭐든지 다 하겠다 그래가지고, 근데 시간 관계상 이렇게 많이는 못할 것 같다 지금 이야기를 들어서 어떤 걸 해야 되지? 일단 궁금한 게 되게 많았어요. 이번 컴백 활동에 중국 계획이 있습니까? 누가 하셨지? 누가 질문하셨지? 예. 아, 거기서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거기까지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근데 어떠한 형태인지는 이제 뭐 여러 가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. 예. 근데 아마 중국 팬 여러분들도 기뻐하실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다음에 아, 이게 되게 많네. 하루님. 하루님이에요? 네. 4개의 음악 방송에서 입은 의상 중에 윤호가 가장 좋아하는 의상은 어떤 것인가요? 이번에 의상이 참 새로운 시도들이 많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KBS 무대 의상을 제일 좋아했어요. 예, 그렇게 힘주지 않았는데 내 의상이 좀 많이 살렸다고 생각을 하고, 오히려 반바지 입은 거 M 카운트다운 저한테는 획기적인 시도였기 때문에 원래 너무 화려한 거 좀 부담스러워하는데 재밌었어요. 예, 예, 또 뭐 구찌 브랜드 거를 입게 되었어가지고 이거 방송을 할 수 있어? 막 그런 걱정을 했는데, 예, 감사합니다. 네. 그 다음에 네. 이번 앨범이 나올 때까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있다면 이라는 건데 누구시죠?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사람이 참 말을 잘해야 돼요. 제가 리얼리티 쇼 때 비자드 앨범이죠. 비자드 때 제가 다음은 Fake and 다큐입니다 그래가지고 야, 그 말을 지키기까지 그 전에 앨범의 데모곡들부터 다 들으면서 스토리텔링을 다시 했어요. 그래서 근데 제일 중요시하게 생각한 거는 저의 이야기를 좀 잘 이렇게 fake 버전과 다큐멘터리 부분으로 pairing 될 수 있게, 그러니까 pairing이 이번에 저희 컨셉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 또 그런 걸 해보셨던 분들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또 혼자 도전하는구나 생각하면서 그런 부분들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고요. 그리고 보컬적인 측면을 좀 많이 업그레이드 시켰어요. 그러니까 이거 윤호가 예를 들어서 뭐 이 정도 키까지 부를 수 있는 아이였어? 이거 윤호 맞아 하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모니터를 해보니까. 근데 아마 들으실 때 좀 다양한 윤호가 나옵니다. 네. 뭐 deep한 이야기도 나옵니다. 근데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기분에 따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마지막 한 장? 네. 네. 누구 거요? 바디랭귀지 정말 기가 막히네요. 윤호 오빠는 대체 어디서 그런 창의적인 생각들이 쏟아져 나오시는 건가요? 오빠 머릿속에는 아이디어 창고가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? 크크크. 누구시지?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사실 이번 앨범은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이 정말 애를 많이 써주셨어요. 그러니까 저도 뭐 기획 정도만 같이 하고 다 같이 막 그 모든 스태프들, 저희 팀의 멤버가 있는 모든 스태프들, 또 외주 쪽에 있는 스태프들뿐만 아니라 또 모든 사람들이 투표를 많이 했어요. 그러면서 뭐 A안, B안, C안까지 저는 있었거든요. 사실 이걸 준비하면서. 그래서 스태프 여러분들이 거의 다 같이 만들어주셨고 정말 애써주신 거예요, 사실. 그래서 더 의미가 있을 것 같고, 제일 궁금해하는 게 뮤직비디오 보시면 갑자기 약간 좀 스릴러물스러운 그게 계속 나와요. 근데 이거를 얘기를 해 말해 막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제가 pairing이라고 했잖아요. 그거는 다른 곡의 뮤비 장면이에요. 예. 근데 어찌됐든 바디랭귀지하고 pairing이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, 어떤 분이 오해하실까봐 이번에도 또 드라마 버전처럼 막 긴 거 아니냐 막 이 얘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. 아닙니다. 이번에는 뮤직비디오처럼 다시 초심으로 돌아갔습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한 그 안에서도 팬 여러분들께 기분 되게 좋아하실 만한 이벤트들이 몇 개 있어요. 그리고 누구랑 콜라보레이션을 했는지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, 예. 여러분들이 좀 어떠한 공간에 오셔서 보실 만한 게 있지 않을까 이번에도 조심히 예상해 봅니다. 네. 이 정도면 어떻게 마음에 드셨어요? 네. 하나 더 해줘요, 마지막? 마지막 하나 더 할게요. 여기가 또 닫는 시간이 있나 봐. 네. <laughs> 네. 네, 계속 음악적인 얘기만 해서 너무 짠했던 우리 미스터 벌구, 네, 못 보내 유유. 다음 작품은 언제쯤 빨리빨리 해보고 싶은 장르나 역할은? 네, 그렇죠. 벌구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파인 같이 함께했던 스태프 여러분들과 강승 감독님 감사드린다고 전달을 하고 싶고, 사실 책 대본은 몇 개 왔었어요. 네, 꾸준히 몇 개 오고 있고요. 근데 이번 솔로 활동이랑 겹치는 바람에 제가 이제 이번에는 이 아티스트로 인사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랬던 거고요. 뭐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작품은 일본 작품은 이미 하나 찍어놓은 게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하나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. 네. 네, 그래서 역할이 좀 그것도, 예, 재밌어가지고, 예, 그건 보고 있는데 그걸 할지 말지는 고민하고 있어요. 예. 이 정도면 누구시죠? 예, 아, 그렇구나. 오늘 이제 안 울어요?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근데 벌구는 저한테도 좀 오래 남을 것 같아요. 원래 있었던 역할보다 좀 더 제가 해석했던 거는 너무 나쁘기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, 예, 오히려 좀 제가 가지고 있는 감성 한 스푼 넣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스타필드에서 팬사인회를 했는데 여러분들 재밌으셨어요? 네, 이런 자리가 저한테도 오랜만이라 요새 감회가 많이 새롭습니다. 어떻게 바디랭귀지라는 곡으로 이렇게 음악방송을 한번 돌면서도 많은 걸 느꼈고요. 예. 요새 또 후배님들이 되게 멋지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 챌린지도 많이 도와주셔서 여러분들은 누구랑 챌린지 한 게 제일 좀 신선했나요? 화사. 예, 화사. 부탁해가지고 또 잘해주시고, 또 진영이라는 친구도 되게 열심히 해주고, 휘플립도 그렇고, 우리 너무 많아요. 한 명 한 명씩 이제 나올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, 예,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예, 또 그렇다고 아직 바디랭귀지가 끝난 거 아닙니다. 그래서 물론 뭐, 예, 그래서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뮤직비디오도 많이 봐주시고 주변에 추천해주시고, 바디랭귀지를 봐야 다음 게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네, 네, 아무튼 오랜만에 이렇게 봐서 너무 기분 좋고요. 좀 좋은 시간 보내시고, 예, 좀 체력 비축했다가 다양한 형태로 또 나올 거거든요. 아마 다음 주도 새로운 영상이 올라갈 텐데, 다음 주, 다다음 주? 예. 뮤비까지는 아니지만, 예. 예. 이번엔 좀 받은 만큼 많이 돌려드리자라는 마음이 좀 많았어가지고, 예. 좀 새로운 것들을 많이 해봤습니다. 예. 몇 분이 그런 얘기 했거든요. 아니, 윤호 미국 남아서 뭐해? 윤호 해외 가서 뭐하고 있는 거야? 얘는 또 지방에 가서 뭐하고 있는 거야? 등등등의 이유들이 다 나와요. 예. 그러니까 예전부터 이 작품을 딱 비자대 끝나고서부터 기획을 했었기 때문에 이미. 예. 아무튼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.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예. 예, 그럼 저는 지금까지 22년 만에 정규 1집으로 돌아온 아이노의 유노윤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단체 사진 찍고요. 네. 그 다음에 오늘 팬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왜 촬영이 안 돼요? 그게 이 사인회 말하는 거죠? 네. 한번 의뢰는 드려볼게요. 왜 그러는지 좀 알아볼게요. 네. 자, 다 같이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? 네.
아, <laughs> 이미 인사를 했는데 마무리 멘트 하라고. 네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계시죠? 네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뭐 저희가 할 얘기는 다 해버려가지고, 근데 좀 감동적인 것은 이번 활동을 할 때 멀리에서도 팬 여러분들이 와주셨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다 보고 있고 모니터하고 있고 해서 너무나 좀 많이 놀랬고, 이번 정규 앨범이죠. I Know. 네, 뭐 선공개곡 바디랭귀지는 나왔고 이제 앞으로 나올 곡들이 계속 나올 텐데, 마지막에 SM타운을 했었잖아요, 저희가. 그래서 SM타운을 돌면서 마지막 트랙들 두 곡이 딱 결정이 됐었어요. 네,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경험했고 느껴왔던 거를 일부러 이렇게 다 적어놨던 앨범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네, 뭐 결과를 떠나서 곡은 좋다고 자신합니다. 네. 수록곡들이 더 재밌어요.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네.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뵙는 것만큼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감사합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시고, 네. 저희는 또 봐요, 나중에. 네. 오늘 좀 쉬시고, 네. 네. 물론 나도 쉬어야 되겠지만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심장 넘어 다시 커지는 마이크 굳어있던 나를 지금 뻗어내 one two. Hold on baby help 다시 막이 올라. I like to be with you.